아, 외로운 밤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아이고, 슬프다 진짜. 어.
왜 울다 잠드니 나쁜 사람, 나쁜 사람.
가지마라, 가지마라, 가지마라.
가지마, 가지마. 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야.
마, 원래는 말아라, 내 가지 말아라.
가지마요.
어른 소리 먼저 갔다가 마지막에 따라가는 어른 어떤 애절한.
와, 아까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다른 노래 하나 더 들어볼까요?
네!
네.
젠틀맨.
어, 어떤 노래?
네, 여기 apink 은지 언니
은지 언니
예.
있잖아요.
있죠?
어, 은지 언니 드라마 주제곡 불러볼게요.
어떤 거였죠? 우리
네.
지난 겨울 우리의 가슴을 후벼팠던 그 드라마, 우리 은지 양의 명품 연기가 돋보였던 그 겨울 바람이 분다.
가수를 후벼파던 그 드라마. 예.
하얀 눈꽃처럼 여린 나의 사랑, 그 사랑이 나를 아프게 하네요.
어, 바람이 불어와 멀리 그대 데려갈 것만 같아.
정말 구슬프다.
워워, 오늘도 그 옆을 지키고 있네요.
야, 아니 은지야, 이렇게 슬프고 구승지게 노래가 바뀌네요.
아유, <laughs> 네.
해보니 어떻습니까?
네.
지금 확 깨물어주고 싶죠?
아우, 이게, 이게, 뿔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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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싶어요.
예.
<laughs>
뭘 한번 꽂좀 봐, 이렇게.
살짝만 하,
해, 해도 돼?
어.
허락해줘요. 예.
아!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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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저도 한번 아저씨도 한번 이렇게 볼.
귀여워.
하얀 눈꽃처럼 여린 나의 사랑, 그 아까 실수해서 그래요. 닮았다고 그래가지고. 더 듣고 싶지 않아요?
네.
더 듣고 싶어. 지민아, 뭐 없어요 또?
여기 SBS 스타킹이니까 저희가 이 노래 불러볼게요.
어, 어떤 거요? 한번 또 보여주세요.
밝은 세상 만들어요. 내일을 봅니다. SBS.
아니 이 소리! 아니 진짜 내일을 봅니다 SBS 이거. 아니 진짜 그 타이틀로 나가도 될 것 같은데요.
원래 이게 소녀시대가 부른 거잖아요.
네, 선생님께서는 우리 두 신동 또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보니까 이 친구들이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고 그 가진 끼가 다 잠재하고 있어서 또 그거를 잠재만 하고 있지 어린아이들은 나와서 표출을 못 하거든요.
네.
떨리니까. 예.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표출을 다 하고 자기가 할 거를 다 한, 한다라는 자체가 굉장히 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 은찬이는 이제 어떻게 우리 소리를 이제 이렇게 배우게 됐어요?
은찬이에요 이제는. 예.
네, 저는요 일본에서 살았는데요. 엄마 아빠가요 대한민국 정신을 알아라 라고 하셔서요.
음.
특기적성으로 민요를 시작했어요.
사실 그 우리 은찬이가 어렸을 때부터 일본에서 자라왔고 태어났고 뭐 친구들도 다 일본 친구들이어서 평소에 일본말을 많이 썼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한국말을 종민 씨보다 잘해요?
예.
잘하네요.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 김종민 씨보다 더 잘해요.
훨씬 잘합니다. 발음 자체도 너무 좋아요.
누가 봐도 잘해요.
부모님 대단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 가면 또 그 나라의 말을 배워야 한다고 자기네끼리도 한국말을 안 해요.
음.
그 나라 말을 막 하거든. 나중에 되면 애들은 잘하는데 부모님은 못하고 서로 소통도 안 되고.
네.
근데 부모님이 그런 방식을 한국말을 이렇게 한국에 대한 가르쳤다는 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부모님 자체가.
대단한 교육이십니다.
그 한국 갔다 와가지고요.
음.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한테 노래를 불려드렸더니요.
네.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더 잘하면.